안녕하십니까. 국민디제이 쇼핑 쇼호스트 이대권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바로 저 이대권입니다. 이 상품은 말이죠, 천구백팔십삼 년산, 그러니까 이십구 년산이네요. 국내산 토종 돼지띠고요. 네, 음악과 축구 없이는 살 수 없고 사람과 사랑 없이는 숨 쉴 수 없다는 아주 느끼한 감성 풍부한 상품이기도 하죠. 자, 저는 지금요, 곱창을 팔고 있지만 배우와 라디오 디제이를 꿈꾸고 있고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을 즐기는 이 상품의 이름, 이대권입니다. 유사품에 유의하세요. 이태권 아니죠. <laughs> 이대권입니다. 네, 주문하시려면 지금 바로 샵에 일공삼오 오십 원의 유료 문자 보내주세요.
거리 청소를 천직으로 삼고 있는 환경미화원입니다. 어, 지난 주말 불꽃축제에 백이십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한강을 찾았다고 합니다. 시민들이 마구 버리고 간 쓰레기를 처리하느라고 저희 미화원들 그날 밤 꼬박 샜습니다. 시민의식이 무척 아쉬운 순간입니다. 이럴 때 노래에 힘이 있다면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이 노래만 들려주면 모두가 즐겁게 쓰레기를 되가져갈 수 있는 뭐 그런 노래 없겠습니까?
아, 네. 아, 우선 백이십만 명이 지나간 자리를 정리하시느라고 밤을 꼬박 새우신 환경미화원 선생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네요. 저도 예전에 월드컵 응원을, 거리 응원을 한 다음에 청소를 하고 있는데 은근히 쓰레기를 두고 가시는 분들이 더러 계셨습니다. 치우지는 못할 망정 말이죠. 지금 현재 우리 사회를 지탱하시는 소중한 분들, 바로 환경미화원 선생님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분들에게 그분들을 떠올리면서 노래를 한 곡 준비했습니다. 천지인이 부릅니다. 청소부 김씨 그를 만날 때.
주제 뽑으셨습니까? 아, 인생 터닝 포인트에 대해서 박상철 씨와 인터뷰합니다.
인생 터닝포인트입니다.
딩동 소리와 함께 시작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창, 박상철 씨.
예.
네, 저는 국민디제이 오디션 참가자 이 번 이대권입니다. 자, 오늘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주제로 인터뷰를 진행할 텐데요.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있으셨다라면 언제이세요?
저는 아마 그, 저, 노래자랑 같아요.
아, 노래자랑이셨습니까?
네. 이거, 예. 네.
그때 어떤 수상 경력이라든지 지인을 만나셨나요?
아, 일단은 거기서 제가 일 등을 했고요.
아, 일 등 하셨습니까?
예, 그래서 그, 음, 작곡가 선생님을 만날 계기가 됐죠.
네.
좋은 작곡가 선생님.
아, 그러시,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예.
그러시면은 그 대회를 통해서 입상도 하시고 작곡가 선생님을 만나서 데뷔까지 하시게 됐는데, 우선 지금 제가 어제 조사를 해보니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셨고 어머님께서 노래를 또 굉장히 잘 부르셨다고 하셨고 이제 산전수전 다 겪으시고 무임승차로 서울까지 올라오셔서 <laughs> 어렵게 어렵게 지인분, 그 은사분을 만나셔서 이제 데뷔까지 하시게 되셨는데, 혹시 그 작곡가분께서 데뷔를 시켜주시고 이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 그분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적은 있으신가요?
예, 예. 네네.
어, 그쵸. 뭐 항상 감사하고, 뭐 지금도 이제 제 노래 이제 그 자옥아나 무조건이나 황진이 같은 노래들 전부 다 이제 작곡가 선생님이 만든 곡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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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 거의 박상철 씨를 있게 해주신 분이시네요.
예, 예. 아, 그럼요. 예, 그렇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그 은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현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어이구, 예, 간단하게 인사하시네요.
저는 낮에는 배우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밤에는 곱창을 팔며 손님들과 함께하는 미남이 되고 싶지만 아직은 이 퍼센트 부족한 꼭 미남 이대권입니다. 아무래도 서빙을 하다 보니 저에게 은근히 관심을 보이거나 저기 연락처 좀 알려주실래요? 이렇게 직접 전화번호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곱창집 조명에서는 제가 잘생겨 보이는 건가요? 아니면 다들 한 잔씩 하셔서 그런가? 이유는 잘 모르겠네요. 하루는 나이 지긋한 아저씨께서 혼자 오셔선 저에게 이것저것 물어보시길래 속으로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아버지 뻘 되시는 분이라 큰 의심은 하지 않고 대답해드렸죠. 사실 우리 딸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그러는데 그래 자네 나이가 몇인가? 아, 올해 스물아홉입니다. 아이쿠, 이를 어쩌나. 우리 딸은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저를 고등학생으로 보신 아저씨께서는 따님의 남자친구로 삼기 위해서 절 열심히 스캔하셨지만 결국 큰 나이 차 때문에 성사되지 못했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도 마음에 드는 누군가를 찾지 못해 이리저리 방황하고 있는 솔로랍니다. 이제 이십 대 마지막 가을이 가고 있네요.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제 옆자리를 따스하게 채워줄 그런 여자분 어디 안 계세요? 따뜻한 감성을 가진 저 이대권, 열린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음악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으시는 한 분이 계세요. 제가 새벽에 방송을 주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별이라든지 사랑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 방송이 종료되고 개인적으로 쪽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제 방송을 듣다가 편의점에서 소주와 닭을 사오셨다고 예전 생각이 나서 그러는데 조금만 더 해달라고 하시면서 그분과 함께 밤새 울고 웃으면서 기억, 그분이 기억이 가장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라디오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라디오 디제이의 꿈을 이제 한 발자국 내디뎠습니다.